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저는 SK이터닉스 이제 물량이 좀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영상을 한번 더 찍고 있는데요. 일단 지금 구간에서 어제 제가 일단 정확하게 얘기한 그대로 주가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잠깐만 좀 보시면은 이런 흐름들에서 제가 뭐라 했죠 어제? 이 구간에서 추격 매수가 들어가면 안 되고 눌림목을 이용해서 이 구간 지지선에서 매수해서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 그 전고점 구간 저항선에서 1차적으로 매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말보다 그죠? 백문이 불일견이라고 일단 먼저 보여드리고 영상에 좀 브리핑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또 말씀드렸고요. 그죠? 눌림목을 공략하면 수익이다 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제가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장될 때부터 매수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그 1차적으로 분할 매도해야 된다, 그리고 눌림목 공략해야 된다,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 영상을 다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정확하게 좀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제 영상 찍고 있었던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뭐예요? 기술이라는 걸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분봉이고요. 그죠? 기술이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뭐 해야 돼요? 저항선도 체크해야겠죠. 뭐요? 이 구간. 이 구간 뭐요? 저항이 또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저항이 또 있으니까 뭐 한다? 이 구간 매물도 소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 매물도 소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뭐요? 다시 눌림목이 발생된다. 그럼 뭐요? 21,500원까지 분할 매수가 또 가능한 자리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뭐요? 기술이다. 기술. 제가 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 분명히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올라가고 나서 그죠? 3연상 갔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죠. 15,000원에서 15,500원. 여기서 추천드렸고 급등이 나오고 나서 2분의 1 매도해라. 2분의 1 매도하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 구간 눌림목 잡아가자. 그래서 어제 19,800원에서 19,200원 단기 눌림목 말씀드렸고, 그리고 일단 22,000원에 파신 분들 많을 텐데, 만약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이 방에 들어와 있었다라고 하면은 제가 좀 이따 이제 중장기 매집반 그거 좀 보여드릴 건데, 그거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요거 한 번 더 체크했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건 지금 이터닉스 같은 경우에 이 구간에서 어제 말씀드린 18,900원 구간 깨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어떤 흐름 나올 수 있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다. 누구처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처럼. 얘도 인적 분할 후에 재상장된 회사거든요. 보시면 요런 흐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런 그림 보이시죠? 여기 밑에 자, 이렇게 상한가 이후에 눌림이 발생되고 전 상한가 지점을 깨지 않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연속 상한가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 갈지는 몰라요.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고 우리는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매물대에서 분석하고 어떻게? 자, 보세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24,000원 뭐라 그랬어요? 저항이라 그랬죠. 저항. 그럼 이 구간 24,000원 구간에서 뭘 맞을 수 있는 거예요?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24,000원 추격 매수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추격 매수 들어가면 안 되죠. 물론 이게 100%는 아니지만 들어가면 안 된다. 왜? 저항이 눈에 보이는 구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기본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이해를 좀 해야 된다라는 거고, 우리는 이제부터 뭐 해야 돼요? 신규 진입은 눌리면 들어갈 겁니다. 눌리면. 안 눌리면은 안 들어가요. 아니면 전고점 돌파할 때 들어가거나. 쌤, 전고점 돌파할 때 들어가면은 이 구간에 사면은 10% 이득인데 왜 뭐하러 이 구간 사면 돼? 전고점 돌파하면서 사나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요? 확인이 되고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 자, 1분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뭐 느끼셨겠지만 어때요? 정확했죠? 아까 보시면은 추격 매수 절대로 안 된다. 눌림목을 공략해야 된다라 말씀드렸고 21,500원에서 22,000원 구간, 눌림목 구간 잡아갔어요. 잡히고 나서 어떻게? 주가 올라갔다. 22,000원에 매수했다라고 했을 때 몇 프로요? 20% 이상 수익률이 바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확인되고 뭐 해야 된다? 확인되고 사야 된다. 지금 이터닉스는 주포가 정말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정말로 깔끔한 주포입니다. 운전이 너무 깔끔하잖아요. 봐봐요. 삼각수렴, 단기 저항선에서 저항 매물 소화한 다음에 삼각수렴 만들고 나서 돌파 후에 저항에서 눌림 발생되고 정확히 지지받고 나서 저항 구간 한 번 더 맞고 돌파 시도, 전고점 저항 맞고 삼각수렴 그려가고 있다. 뭐예요? 정말 미친 주포입니다. 여러분 이런 주포 없어요. 정말 좋은 주포, 착한 주포라는 거예요. 왜? 차트 그대로 매물대 저항에서 밀리고 지지에서 반등해주고 얼마나 정확합니까? 그죠? 지금 볼게요. 그럼 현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 구간 돌파한다면 뭐가 나오겠어요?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오겠죠. 이러한 부분. 전고점 매물, 전고점 매물, 전고점 매물, 그죠? 바로 돌파할지 눌릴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를 올려주고 있는 흐름이 발생되고 있다. 뭐요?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돼요? 이 구간에서 돌파 나오면은 돌파 나온 후에 눌린 거 확인하고 들어가면 또 수익이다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구간. 그리고 오늘 뭐예요? 전고점 구간대에서 뭐가 발생하지 않아요? 거래량이 발생하지 않는다. 뭡니까? 세력들이 물량을 좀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쌤, SK이터닉스 이런 회사를 왜 모아가죠? 왜겠어요? SK니까 모아가겠죠. SK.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얘네 SK인데 시가총액이 이 당시에 얼마나 했어요? 500억밖에 안 된다. 말이 돼요? 말이 유통되는 게 500억밖에 말이 돼요? 안 된다. SK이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SK이터닉스 고민하지 마세요. 올라가네요 또. 그죠? 전고점 자리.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이렇게 양봉으로 치솟을 때 사는 게 아니고 차트를 열어보고 앞에 뭐 고점 구간에서 눌림목을 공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SK 이터닉스의 주포의 움직임은 항상 언제 있어요? 점심 전에 움직이네요. 그죠? 어제도 10시 반쯤에 움직였는데 오늘도 10시 반쯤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간대를 뭔가 맞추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네들끼리. 지금 구간 올라갔잖아요. 그죠? 올라갔죠? 전고점 뭐 했어요? 돌파했잖아요. 돌파했잖아요. 뭐 해야 돼요? 눌림목 잡아가면 된다라고요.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SK 이터닉스 정말 좋은 주포예요. 그죠? 눌림목 이 구간부터 잡아가면 된다. 정말 좋은 주포다. 이런 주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정직한 주포고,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 신규 진입자는 지지저항 관점을 잘 이용해서 매수 매도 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2분의 1 들고 있던 분들은 뭐 해라? 뭐 해라? 기다렸다가 올라가면 또 2분의 1 정리해라. 그죠? 계속 분할 매도 하십시오. 바닥에서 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구간이 여기잖아요. 15,500원. 그리고 한 번 더 샀다면 19,000원, 19,600원 이 구간이잖아요. 분할 매도하세요. 욕심 내지 마세요. 신규 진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내가 배트를 짧게 잡고 들어갈 수 있다면 충분히 이런 구간에서 전고 돌파, 눌림 잡아주고 이런 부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SK 이터닉스 전고 돌파하면 거래량 없이 돌파하잖아요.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 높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좀 잡아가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쵸? 자, 지금 내가 만약에 요 타점을 놓쳤어. 요 타점을 놓쳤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 내가 빨리 들어가고 싶으면은 분할 매수해야 되겠죠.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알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삼각수렴 단기적으로 상승, 여기 삼각수렴을 돌파했기 때문에 지금 눌림은 발생되죠. 그럼 뭐 해야 돼요? 지금 매수타점 잡으면 되는 거예요. 손절을 짧게 잡고, 그죠? 손절 라인을 짧게 잡고 매수타점 들어가면 된다. 여기서 지금 눌린다고 해서 쫄면 된다, 안 된다? 쫄면 안 된다. 이미 이 전고점 매물 싹 다 돌파했기 때문에 신고가란 말이에요. 신고가. 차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 이런 눌림목에 잡아서 수익 챙겨가야 된다. 기본적인 단타 중에 하나고 기본적인 분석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SK 이터닉스 관련돼서 문의가 필요하다. 내가 목표가 한번 설정해 보고 싶다. 내가 이런 몇 타점 잡는 기준 한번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SK라고 남기시면은 제가 어떻게 SK 이터닉스를 저점에서 추천드렸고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차트가 잘 맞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정직하게 움직이는 주포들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정말로 여기 주포는 굉장히 저는 정말 깔끔하다. 성격도 깔끔할 것 같아요. 너무 이 저항과 지지를 잘 지키면서 움직여서. 그래서 어쨌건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드렸지만 010-9201-6329 이쪽으로 SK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스윙 종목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도 받아가시고, 제가 요거 하나 방을 팠어요. 여기 보시면은 참가하실 분들 무료 참가 가능하니까 한번 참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있는데 요 방은 끝났고요. 제가 지금 300명까지 받는 거는 중장기 매집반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씩 좀 종목을 뿌려드릴 건데요. 결과적으로 손절 라인 잡아드리고 드릴 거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요거 4월까지 받을 거고 무료로 좀 방 초대해 드릴 거니까 제가 이 종목 같은 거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그 손절 라인, 저항 라인 전달 드릴 거고 몇 번? 010-9201-6329 이쪽으로 히든 참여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돼요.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스윙 종목 받아가세요. 스윙 종목 이게 뭐냐면요. 자, 바로 스윙 종목 이건데요. 제가 이번에 언제 하는 거냐면은 2024년도에 들어서 다시 하고 있는데, 작년 7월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7월 유튜브 시작했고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몇 달 지났죠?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이때까지 구독자가 몇 명이었냐면은 정확히는 한 6,000명 정도 됐습니다. 근데 지금 1월, 2월, 3월, 4월 들어서 지금 구독자 몇 명이에요? 거의 16,000명 다 돼가고 있죠. 1만 명이 늘었다라는 거예요. 이거 1만 명이 왜 늘었겠습니까? 정확한 분석으로 정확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기 때문에 구독자 많이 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이 진행하고 있는 뭐요? 스윙 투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항상 우리가 수익이 날 수 없어요. 손실이 날 수 있는 구조가 좀 있는데 손실폭이 짧지가 않죠. 14%, 9%, 7%, 4%, 8% 손실이 좀 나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단타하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단타하는 게 아니고 추세 매매하는 겁니다. 추세 매매. 자, 바닥권에서 바닥을 잡아놓고 돌리는 흐름, 이러한 흐름들에서 뭐가 나오는 거다? 매수 추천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잡아서 이 구간에서 이탈했을 경우 손절 나왔을 때 손절폭이 좀 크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바닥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우상향 추세로 내려가는 흐름 있죠. 내려가는 추세에서 우상향의 흐름으로 바꾸는 이러한 구간을 찾아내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인 추세 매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빠르게 먹으면은 한 2주에서 3주 만에 40% 수익도 금방 나요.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이세요? 여기 뭐 대한전선이나 요거 50% 매도를 좀 완료했고, 저 최근에 보시면 옵투스제약, GNC에너지, 뭐 에이프로젠 이런 종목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는데요. GNC에너지는 지금 벌써 수익률이 40% 정도 됐습니다.
거의 한 2주 만이에요. 2주 만에. 제 개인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은 전부 다 날짜가 있습니다. GNC 에너지 같은 경우 날짜가 있고요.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제가요, 이 밑에 쪽에 이거 말고 스윙 종목 더 추가적으로 담아놓은 거 있어요. 한 5종목에서 6종목 정도 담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받아가셔서 수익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 채널에서 종목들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타점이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 종목 제가 이제 무료로 공유 한번 드릴 테니까 손실 날 수도 있어요. 손실 날 수도 있는데 이 손절 라인 같은 거 잡아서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 수익률은 최고점에서 매도한 게 아니에요. 중간에 매도한 겁니다. 여기서 매도하고 더 훨씬 더 많이 간 것도 있고 빠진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정직하게 말씀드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제가 100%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 맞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손실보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 확실하게 잡으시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010-9201-6329 이쪽으로 스윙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 5종목 더 추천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대응을 하셔서 이 스윙 종목으로 수익이 좀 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비만 치료제 관련주 해서 제가 히든으로 넣어드리고 있잖아요. 히든. 요거 한 번만 받아가시기 바라는데요. 요게 뭐냐면은, 자, 우리 항암제 시장 굉장히 크죠? 항암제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이 항암제 시장을 뛰어넘는 시장이 뭐냐면요, 당뇨랑 비만 치료제 시장이에요. 당뇨 비만 치료제 시장. 이 시장이 뭐예요? 이제 항암제 시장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매출로서 증명이 됐어요. 그리고 미국의 시가총액 1위가 바뀌었잖아요. 누구로 바뀌었어요? 릴리, 일라이릴리로 바뀌었고요. 얘네가 뭐하는 회사예요? 비만 치료제 최근에 만들어서 뿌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미국 시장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뭐로? 비만 치료제 시장으로 판도가 바뀌고 있다. 자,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 잠깐 반짝하고 죽어 있죠. 이거 뭐요? 다시 올라간다라는 거. 1차 파동 끝났다는 거. 1차 파동. 지금 2차 파동 시장 구간에 와 있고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집중해서 봤을 때 성장주라는, 그죠? 금리 인하 시에 성장주가 올라가잖아요. 금리 인하 시에. 맞죠? 맞죠? 근데 2차 전지는 작년도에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그죠? 그럼 이번에 2차 전지는 매물이 쌓여 있어서 뚫고 올라가기 힘들다. 그럼 사실 바이오는 3, 4년 조정을 받고 이제 조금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누가 가겠습니까? 성장주가 올라가면 바이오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이오 중에서도 유망한 뭘 체크해야 된다? 비만 치료제 관련주를 체크해야 된다. 그러니까 요거 비만 치료제 관련주 제가 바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체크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뭐냐면요. 거래량만 보셔도 여태까지 상장되고 나서 가장 강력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연속으로 상한가를 거의 두 방을 보내준 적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상한가 자리를 보더라도 어떻게 돼 있어요?
띄엄띄엄 나옵니다. 띄엄띄엄, 띄엄띄엄. 그죠? 여기만 연속 두 방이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이 14,950원 어떤 구간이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물려 있을 만한 구간이다. 이 구간을 어떻게 했어요? 강력한 거래량으로 물량을 장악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이 강력한 거래량으로 물량을 장악해주고 나서 가격대가 어디 있어요? 완전 바닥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바닥까지 내려왔다. 지금 보시면은 밑에 구간부터 체크를 한번 해봤을 때 어떻게 돼요? 이쪽 구간부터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는 이러한 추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밑에 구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앞에 구간 매물 어떻게 한번 다 쓸어 담았죠. 쓸어 담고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시가총액이 1,000억, 유통주식의 절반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500억입니다. 자, 근데 이 종목이 뭐 하는 회사냐라고 좀 봤을 때 여러분께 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비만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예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제약사인 릴리죠. 일라이 릴리. 릴리가 이 비만 치료제 관련돼서 엄청난 모멘텀을 받고 나서 시가총액 1위를 달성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그게 무슨 뜻이에요? 미국 시장이 비만 치료제에 관련돼서 열풍이 불고 있다. 자, 미국 시장에서 열풍이 불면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돼요? 같이 열풍을 불죠. 뭐요? 비만 치료제 관련주 열풍을 불러올 수밖에 없다. 이때 한번 열풍이 왔었고요. 이때 뭐 했다? 순간적으로 매집을 좀 했다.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보세요. 계속 윗꼬리 달면서 물량 장악을 하고 있죠. 보이실 겁니다. 지금 구간 얼마예요? 9,300원. 그죠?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게 되면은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러한 구간대는 기술적인 반등으로라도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10%짜리. 저는 이게 목표가가 아니겠죠. 여기서 맞고 나서 슈팅을 주는 이러한 자리들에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모아가야 된다. 지금 이 종목 반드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제가 최근에 드렸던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대화제약. 이 종목이 제가 정확히 2월 7일에 여러분께 히든 종목으로 발송을 드렸죠. 자, 이 종목을 잠깐만 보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대화제약 오늘 주가가 얼마인지 보실게요. 얼마입니까? 13,000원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추천 어디서 드렸죠? 이 구간에서 상승 추세에서의 저점 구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매수 타점을 좀 드렸죠. 매수 타점 드리고 단기적으로 어떻게 목표가까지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얼마예요? 8,800원의 매수 타점. 몇 프로 올랐어요? 지금 구간 50% 이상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몇 달 만에? 한 달 만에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을 잠깐 틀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제가 마지막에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 종목 뭐다? 대화제약이다. 대화제약. 요거 잠깐만 영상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종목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임상 3상 시작입니다. 뭐요? 기대감으로 폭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여러분들이 제 영상 많이 보셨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받아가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유통 주식이 1200만 주밖에 안 되는데 지금 최근에 보세요. 이때 거래량보다 증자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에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돌고 있습니다. 유통 주식만큼의 거래량 계속 돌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예요? 바닥권 매집 중이라는 거고 한 번만 튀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에서 상방 추세로 꺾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2024년도는 이거 종목 하나로 하나로 끝낼 수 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찍을 때마다 넣어드렸던 종목이에요. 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보내드렸었는데 이거 뭐다? 대화제약이다. 자, PPT 파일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대화제약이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때요? 2월 대비 50% 급등했다. 그죠? 고점 기준으로 이제 아까 찍은 거거든요. 12,900원 50% 이상 올랐고요. 이 정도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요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었다. 그래서 바이오주, 후속 바이오주 추가적으로 발굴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에 번호 010-9201-6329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 이 대화제약처럼 가파르게 올라갈 만한 종목, 바이오 종목 발굴해놨으니까 꼭 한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재무제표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죠? 대주주 지분율 50% 깔끔합니다. 대화제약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비만치료제 양산을 준비 중이고 바이오 주식은 기대감을 먹고 급등한다는 원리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목표 주가 300%, 400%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히든 매집주 꼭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이 대화제약처럼 강력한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바닥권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속적인 매집봉 나오고 있습니다. 반드시 받아가셔서 체크해 보시기 바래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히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